나의 개인 전도입니다. 전도는 저와 여러분들이 뭐 하면 좋고 안 하면 뭐 그만이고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살아갈 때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의 축복들이 여기 다 연결됩니다. 전도 안 한다는 것은, 세계복음화 안 한다는 것은요, 사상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한테 육신적인 축복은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구원이나 영적인 축복은 받았지만 육신적인 축복을 굳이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여러분 주어진 달란트 그 이상을 줄 이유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없으면요. 전도 선교라는 세계복음화라는 언약이 없으면은, 오늘 요셉과 같이 그 언약이 없으면은 육신적인 축복은 하나님 안 주십니다. 그러면은 뭐 망하냐 그 말이 아니죠. 달란트대로 살갑니다. 그 이상은 안 줍니다. 왜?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요, 마태복음 10장 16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뱀같이 지혜로라고 했어요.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했어요. 여러분 원래 오후엔 졸리거든요. 막 여러분 지금 점심 먹고 나서 이렇게 안 졸리고 메시지 집중할 수 있다는 거는요, 체질이 좀 특이 체질이거나, 그죠? 밥을 굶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laughs> 보통 아니면 은혜가 너무너무 성령 충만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러분 좀 졸려야지 정상이에요. 제가 볼 땐 좀 졸리시는 분이 있고 안 졸리는데 막 이렇게 뭡니까? 졸리진 않는데 멍한 사람이 또 있고 <laughs> 그 정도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건 아는데, 그래서 원래 좀 식사하고 나서 커피 좀 드시고요. 원래 저게 블랙커피, 저게 원두커피는요 별로 도움 안 됩니다. 졸음에는. 그래서 사실은 저게 원래 몸에는 안 좋은데 저거 믹스커피 있죠. 그 의외로 도움 됩니다. <laughs> 그런 거 좀 드셔도 괜찮아요. 그죠? 그 사탕 좀 드시고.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좀 더우십니까 혹시? 에어컨도 좀 세게 트시고 이렇게 한 것도 괜찮고요. 그렇게 하시면 괜찮아요. 또 좀 저번에 보시니까 조금 졸리시니까 일어나가 뒤에서 나가서 몸도 흔드시고 하시는데 그거 굉장히 좋은 겁니다. 저는 율법적인 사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도 더우면 옷통 벗고 시작하는데 뭐 때문에 여러분들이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앉아 주는 척하고 막 들어주는 척합니까? <laughs> 그럴 이유 없어요. 그냥 졸리면 나가서 좀 이렇게 움직이시고 좀 이렇게 흔드시고 괜찮아요. 뭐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해서 뭐 내가 뭐 속으로 뭐 괘씸하고 그건 아니잖아요. 이 시대에. 예, 좀 기지개도 피시고 정 안 되게 싶으면은 졸 바에는 그냥 드누고 자도 괜찮아요. 그냥. 원래 저도 옛날에 공부할 때 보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졸릴 때요. 막 한참 졸면요, 그거 꽤 도움 되거든요. 근데 약간 확 자버리면요, 더 도움 됩니다. 그래서 좋은 것도 괜찮아요. 건강이 더 좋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편한 마음으로 들으시되 좀 내가 좀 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좀 일어나서 이렇게 좀 움직이시고 기지개 좀 피시고 그러세요. 뭐 좀 다들 양반밖에 안 계신 것 같아. <laughs> 원래 과거에 다 양반이었는가 봐. <laughs> 기지개 좀 한 펴봅시다. 자, 좀 피시고 쫙 한번 돌리세요. 올리시고, 자, 왼쪽으로 한번 좀 하시고, 자, 오른쪽으로도 한번 하시고요. 네. 팔도 한번 돌리시고, 네. 좀 돌리시고, 네. 목도 좀 두드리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그렇게 하고 하겠습니다. 무슨 우리가 시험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네. 자, 마태복음 10장 16절에, 제 목소리도 그래요. 자꾸 이게 내려가요. 오후 되면 희한하게. 도레미파 솔 해야 되는데 솔이 안 돼서 자꾸 도레미로 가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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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자, 솔, 솔 하겠습니다. 뱀같이 지혜로라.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래 나오죠. 예수님이 직접 막 얘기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도 현장 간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그 뭡니까? 양을 어디로 보낸다고요? 이리 늑대 가운데 보낸다는 거잖아요. 그 양하고 이리하고 붙으면 누가 이깁니까? 백전백패입니다. 그죠? 양이 지게 돼 있어요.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준 거예요. 뭐라고요? 뱀같이 지혜롭고. 또 뱀같이 지혜롭다 하니까 또 세상을 올릴 생각하시더라고요. 장깨가 많고 그건 뱀처럼 지혜로운 게 아니죠. 그렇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자, 뱀처럼 지혜롭다. 로마서 16장 19절에 이렇게 나오죠. 선한데 지혜롭고. 그러니까 뱀처럼 지혜롭다는 것은요, 선한데 지혜로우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선이 뭡니까? 복음, 복음. 복음과 관련된 거는 지혜롭게 생각하시고, 악한데 미련하라 그랬잖아요. 비둘기같이 순결한 말이 그 말이거든요. 그 무슨 말입니까? 악한 데는 멍청한 게 좋아요. 손해보도 괜찮고요. 가끔씩 요즘 하도 뭡니까? 기름값을 자꾸 속이더라고. 그래 내가 가끔씩 저기 한번 체크해 보거든요. 5만원치 넣어주세요. 5만원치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요즘 차가 좋잖아요. 이게 그 뭡니까? 몇 킬로 이상 달리시는 게 나오잖아요. 그것도 제보기도 하고 막 나오거든요. 한번 그랬더니 신영 교수님, 아, 이런 거 하지 마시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회개했어요. 아, 이런 거 하지 말자. <laughs> 왜냐하면 몇 번 재보고 이렇게 안 속인 데 가려고, 많이 주는 데 가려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잔머리도 쓰고 했는데 그건 지혜로운 게 아니고요. 그런 건 몰라도 돼요. 신영 교수님 말대로, 아, 내가 그런 거 몰라도 되는데 쓸데없이 <laughs> 그런 거 막 생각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나 복음과 관련된 부분은 지혜로워야 돼요. 그건 하나님 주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전도하기 최고 좋은 방법이 뭡니까? 첫 번째는요, 그냥 여기에 답을 내세요. 그리스도. 그죠? 말끝마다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말끝마다 주여 이렇게 하시는 분은 그건 믿음의 고백이고 한탄의 고백입니다. 그죠? 근데 진짜 믿음의 고백을 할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모든 문제 사건 생길 때 여러분들이 믿음의 고백을 하세요. 그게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든지 주여라고 얘기하든지 oh my God이라고 얘기하든지 간에 문제는 그 내용, 그 말하는 게 중요한 게 그 안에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 내용이 뭡니까? 괜찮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하나님 주신 응답이다. 문제 상관없다. 축복, 복음 때문에 오히려 더 조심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요, 답을 먼저 내야 돼요. 언제든지. 아무래도 저와 여러분들이 길 가다 돈 10,000원짜리 주고 5만 원짜리 주고 이런 일 별로 없잖아요. 그죠? 마찬가지 좋은 일이 벌어지는 것보다 안 좋은 일이 더 벌어지는 게 조금 더 많을 거예요. 그 조금이 얼마큼 좀 아무튼 많을 거예요. 그것이요. 그때마다 고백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시는 것이다. 그거에 대한 표현으로 그리스도 하든지, 그죠? 뭐 아무튼 자, 여러분 나름대로 표현을 쓰든지 간에 답을 딱 내세요. 왜냐하면은 지옥의 권세를 꺾으셨어요. 재앙을 끝냈어요. 사단을 끝냈어요. 상관없어요. 자, 두 번째 뭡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한 일이 뭡니까? 그게 집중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집중시켰죠. 그래서 오직 성령으로 너희에게 임하시며 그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집중해야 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걸 적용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보고 우리는 캠프라고 하는 거예요. 캠프는 뭡니까? 빛을 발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캠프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저와 여러분들이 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답을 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집중시켰습니까? 내 영적 상태예요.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의 상태가 자꾸 염려하는 상태로 가요. 우리의 상태가 자꾸 불신앙하는 상태로 가요. 우리의 상태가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상태로 자꾸 간다니까요. 그게 타락한 인간의 원래 본성이에요. 저와 여러분 창세기 3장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원래 그 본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시간 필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되면요, 반드시 이상한 괴물이 탄생합니다. 자칫하면요, 진짜입니다. 이거 혼자 하는 거 잘해야 되는데 이것만 하면은 자칫하면은 이 시대에 전혀 안 맞는 인생이 나옵니다. 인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함께하기를 원하잖아요. 이 단어가 얼마나 중요하냐. 우리가 임마누엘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이 뭡니까? 히브리어로 임마니엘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 단어를 안 써요. 근데 어떤 교회 보니까 임마니엘 교회라는 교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참 그렇게도 하는구나. 근데 그 단어가 성경에 안 나와요.
왜 그렇습니까? 처음부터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그래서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공예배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함께 할 때 하나님의 성령 역사를 합니다. 혼자 할 때 안 일어난다는 그 의미가 아닙니다. 함께 할 때 성령께서 더더욱 역사를 하는 겁니다. 그게 에클레시아고요. 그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이렇게 하면서 집중할 시간표가 필요해요. 아무래도 이렇게 예배 드리고 이럴 때는 시간이 한정돼 있잖아요. 2박 3일, 3박 4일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집중하는 시간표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이 상태를 만들어요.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천국 가기 전까지. 천국 가는 건 필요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언제 졸업장 받습니까? 천국. <laughs> 그래서 이 땅에 있을 동안은 평생 해야 돼요. 그래, 여러분 영적 상태는요 계속 만들어가는 거예요. 정말 저 예배 한번 안 드리고 한 주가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혹시 주일날 예배 안 드리고 평일날 말씀 한 번도 안 듣고 일주일 딱 살았는데 주일날 오면 상쾌하고 기쁘다. 혹시 불신자일 수 있어요. 영접하셔야 돼요. <laughs> 진짜 영접하셔야 되고. 그게 안 된다니까 이상해요. 일주일에 예배 안 드리고 말씀 안 드리고 이러면 일주일이 뭡니까? 한 이틀 3일 그러면요, 영 사람이 갑자기 나도 모르게 불신자 돼 있어요. 내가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내가 목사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 된다니까요. 저와 여러분 매일 하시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서 요 시간표를 조금만 가지시면요, 이게 참 숨길 수 없는 겁니다. 개인전도 역사일라요. 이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정말 성령인도 어떻게 받습니까? 성령인도 간단하거든요. 여러분이 전도할 수 있는 상태, 전도의 문, 또 전도할 수 있는 만남, 그쪽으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전혀 이 감각이 없으니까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 불신자 절대 못 알아듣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도요, 이거 저게 전도 모르면 절대 못 받습니다. 그래서 뭘 해도 성령인도 아니에요, 이 사람은. 큰 집을 사야 됩니까? 작은 집을 사야 됩니까? 32평을 사야 됩니까? 40평을 사야 됩니까? 6평을 사야 됩니까? 24평을 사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했었고요. 다이어트하는데 이 음식을 먹어야 되는 게 저 음식이 좋은 게 어느 게 좋겠습니까? 이런 질문이나 했었고요. 그래, 질문 자체가 이미요, 처음부터 끝까지 육신적인 거예요. 이 직업을 선택해야 됩니까? 저 직업을 선택해야 됩니까?
대학 올라간 친구가 이 학과를 가야 됩니까? 저 학과를 가야 됩니까? 어느 것이 성령 인도입니까? 머리 하나 때리면서 네 마음대로 해라. 네가 가고 싶은 데 가는 게 성령 인도다. 그러나 둘 다 성령 인도는 아니다. <laughs> 왜요? 아무 관심이 없어요. 이게 갑자기 어느 날 탁 인도 받는 게 아니라니까요. 바울이 어떻게 해도 아시아를 안 가고 마게도냐 갔습니까? 아시아로 복음 전하다 막혔다니까요. 그러니까 마게도냐 문을 여시는 거예요. 아시아 놀러 갔다. 아시아에 저게 산책 갔다. 하나님 왜 막습니까? 막기는. 막혔다. 하나님 막은 게 아니라니까요. 그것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건 악령의 작업이에요. 성령 인도는 전도와 상관이 있어요. 내가 이 분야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전도하겠다. 그럼 글로 가면 돼요. 응? 직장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사업해야 되고, 돈 어떻게 해야 되고, 어디에 유익하냐 보세요. 내 체질에 어느 곳으로 가는 것이 복음 전도하기 좋은지를 보세요. 저 직장 생활하다 저 직장 괜찮은 데 다녔어요. 저 잘 나갔다니까요. 여러분 안 믿겠지만 저 의외로 잘 나갔어요. 전혀 안 믿는 표정이죠. 잘 나갔다니까요. 제가요 분야도 희한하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좋은 분야를 가가지고 그 안에서 좀 특수한 분야를 가가지고 이 대기업만 쓰는 분야인데 인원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10년만 딱 채우면은 일단은 무조건 그때 당시에도 일단 연봉으로 따져도 그냥 프리랜서 따져도 일단 억대는 그 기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십몇 년 전에 그러니까 아주 일도 많지 하지도 않아 보니까. 나도 그렇게 갔다니까 분야가 희한하게 어떻게. 저는 그걸 하면은 망했을 거예요. 제가 저 자신을 알거든요. 그게 나쁘냐 좋냐 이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부르심이 달라요. 저는 그걸로 행복할 수 없는 영적 문제 가진 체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갈 수가 없어요. 그런 성령인도 간단한 거예요. 뭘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합니까? 전도 성경 유익한데 가면 성령 인도지. 근데 하나님 가끔씩 막거든요. 이렇게 중심이 좋고 하나님 계획이 맞으니까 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여러분한테 계획이 있기 때문에 가다가 잘못 가면은요 톡톡 쳐요, 일로. 그럼 가면 돼요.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성령 인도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조금 스케줄을 가지고 조금 전도를 하세요. 그죠? 스케줄 가지고 전도하는 게 뭔 말입니까? 옛날에는 우리 렘넌트들 그랬어요. 너희들이 가게를 가고 특별히 편의점 갈 때마다 전도지 한 장 갖고 가지고서 줘라. 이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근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나이 때, 여러분 수준 때 무조건 막 가가지고 전도지 주고 막 얘기하고 보는 사람 말마다 예수 믿으라 얘기하고 이럴 필요 없어요.
뭐 훈련 차원은 괜찮은데 그렇게 한다고 열매 나는 것도 아니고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들 이상한 사람 찍힙니다. 동네에서. 예수 잘 믿는 사람 찍히는 게 아니고 예수 믿는 모자란 사람은 좀 찍힐 수도 있어 사실은요. 그게 꼭 좋은 게 아니라니까 시대가 그래요. 그죠? 근데 한번 보세요. 가끔씩 여러분들이 사람들 만나고 해가지고 이렇게 할 때 어떻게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안 다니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번 물어볼 수 있잖아요. 교회 다니냐고 안 다니냐고. 얘기하다 보면 좀 이렇게 대화가 되면 한두 마디 물어볼 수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뭐 관심 없고 뭐 그런 얘기 왜 하냐 째려보고 이런데 거기다 왜 복음을 얘기합니까? 개한테 돼지한테 진주 던지기 마땅치 않는데요. 참 신기합니다. 영적인 건 신기해요. 언제든지 거기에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다니냐 그러니 예 교회 다닙니다. 이거는 관심 없는 사람이고요. 교회 다니냐 물으면 갑자기 딴 얘기예요. 내가 옛날에 교회 다녔었는데 내가 요즘 다녀야 되는데 막 마음이 좀 그렇고 막 이런 얘기 한다니까요. 예비된 사람. 그러니까 왜 그런 사람 못 만납니까? 이 상태가 안 돼 있으니까 안 돼요. 이 상태가 안 되면 막 죽으라고 하면 돼요. 왜요? 그래야지 하나님 보여주긴 하지. 열매는 없지만 아무튼 그렇게 체험은 하는데 훈련 통해 체험은 하는데 이 상태가 돼야지만 그런 사람들을 자꾸 만납니다. 만나게 돼요. 그죠? 그게 스케줄 전도입니다. 그러니까 누굴 만나서 무슨 전도합니까? 그냥 가끔씩 한번 물어보고 교회 다니는지 물어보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신앙생활 어떻게 물어보고. 아니 제가요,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 아침마다 카카오톡에다가 말씀 딱 정해가지고 다 전달합니다. 그래서 전달해보면 안 받는 사람 있잖아요. 아는 사람들은. 일이 안 없어지면 차단했다는 거거든. <laughs> 그럼 나도 차단해주고 <laughs> 같이. 그죠? 그 보는 사람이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일이랑 적히면 카카오톡에 일 적히면 그 보기 싫거든요. 일단 없애야 돼. 그래 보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이 있든지 아니면 진짜 보는 사람이 있든지 해보잖아. 해보면요, 이 달라요. 나중에 보면요, 이렇게 연락도 와요. 꼭 문제 생기면 연락 와요. 꼭 문제 생기면, 예수 믿는 사람도 꼭 문제 생기면 연락 와요. 한번 연락 가지고 갔더만은 교회 안 다니고 있어. 예전에 다녔던데. 사실 내가 그때 만났을 때는 불신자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또 만나보면은 또 바뀐 경우도 있죠. 이런 사람도 많고요. 뭐 제가 가까운 사람, 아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선물하거든요. 난 될 만한 사람들은 선물해요. 미안, 여러분한테 제가 선물 안 해요. 이미 됐기 때문에. <laughs> 선물 안 하는데, 이 보험 받을 수 있겠다 싶은 사람들은요, 한 번씩 이렇게 선물을 좀 해줘요. 명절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이유가 있어. 그냥 큰 돈 안 들이고 선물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은 복음 전할 기회도 좀 생겨요. 그런 게 스케줄 전도입니다. 특별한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직장이나 사업장에 있으면 이렇게 뭡니까? 전문성 전도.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 직장에, 사업장에 지교회 만드는 게 그게 전문성 캠프, 이 전도입니다. 자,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사건 벌어지죠. 사건이라는 거는 꼭 나쁜 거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무슨 뭐 돌잔치를 한다. 아니면 뭐 또 저게 이 뭡니까? 뭐 결혼식을 한다. 아, 뭐 또 가정에 뭐 또 큰 행사가 있다. 아니면 여러분 회사 여러분이 뭐 사장이라면 뭐 행사가 있다. 이런 거를 활용을 하라니까요. 그죠? 제가 가정에 얘기했는데 가정은 절대로 아빠가 메신저가 되고 엄마가 기도가 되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이제는 시대가 안 맞아요. 처음에는 애들 때만 좋다고 따라다니는데 나중에는 엄마 아빠 부끄러워서 막 보기 싫어하고 막 그럽니다. 왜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영적으로 이렇게 서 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뭐 때문에 여러분들이 헌금해가지고 목회자 먹여 살리는데 목회자 놀려서 뭐 할 겁니까? 아, 목사님 안 바쁘다 그랬죠, 제가. 안 바쁘니까 부르세요, 제발 좀. 아, 목사님 밥 뭐 챙겨줘야 돼. 안 챙겨줘도 돼요. 하도 많이 챙기마다 배가 나왔어요. 안 챙겨줘도 돼요. 맛있는 거 대접하는. 우리 목사님 뭐 회를 좋아해가지고 초밥 좀 안 먹어도 돼요. <laughs> 내가 진짜 초밥 좋아한다 했더니 맨날 초밥이나 먹이고 내 혼자 가서 사 먹어도 돼요. 그거 굳이 안 먹어도 돼요. 그런 거. <laughs> 나 참, 저기 조도신 나왔네. 조도신 맨날 목사님 초밥 먹고 싶죠. 안 먹고 싶거든요. <laughs> 그럼 내가 예 먹고 싶다 그래야지 거기서 됐거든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내가 그래서 그냥 먹고 싶다 얘기하는데 물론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뭘 때문에 그걸 챙깁니까? 제가 챙김 받으면요 그 다음에 가기 좀 어려워요. 그런 것도 있어. 내가 어디 가서 다방 가니까 맨날 챙겨주려. 챙기지 말아라. 챙기면 그 다음 뭐 내가 부담스러워 죽겠다. 그럼 나도 또 챙겨야 될 거 아니냐. 남자도 챙기기가 힘들다. 난 선물을 돈 주라면 돈 주겠는데 선물 사기 되게 힘들다. <laughs> 나 그런 거 잘 못한다. 제발 좀 하지 마라. 안 챙겨도 돼요. 챙기 바꾸고 싶은 사람만 안 하면 돼요. 난 안 챙겨 먹고 싶다니까. 그러니까 불러요, 불러. 제발 좀 불러가지고 이런 이렇게 사건 통해가지고 복음 전할 수 기회를 자꾸 만들어요. 미리 얘기해 주면 되니까 여기는 지금 복음 전하면 안 되고 그냥 관계 형성하고 우리 목사님 와서 인사하면 됩니다. 그럼 내가 가서 인사만 하고 좋은 얘기 덕담에 좀 나누고 농담 한번 하고 좀 웃겨주고, 그래 관계 형성하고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복음 전하고 그렇게 원하면 또 그렇게 얘기해줘요. 제가 그렇게 센스 없는 사람 아닙니다. 무슨 가면 예수는 그리스도 소리 지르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 교회에서는 그러지. 안 그렇거든요. 제가 의외로 제가 젊어요. 앞뒤 구분 잘하고요. 나이 드신 분 젊으신 분, 또 상황 판단해가지고 얘기해주면 딱딱 눈치 채고요. 저도 의외로 이게 눈치 빠르거든요. 앞뒤 다 재보고 이러면 되나 저러면 되냐 다 생각하고 내가 얘기하지. 무작정 막 가서 뭐 예수는 그리스도 이러지 않아요. 그렇게 제가 센스 없는 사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좀 활용하시고.
그리고 얼마나 좋습니까? 교육자들을 활용하고요. 목사 좀 활용하고, 남자 오면 좀 그렇다면 사모도 아니고 전사님 활용하고, 그러면 가지고 여러분 복음 전하고 관계형성하고, 여러분 뭐 언젠가 복음 전했는데 복음 못 전하니까 좀 전하기 좀 그러니까 내 통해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이제 관계형성도 좀 만들어 놓고, 그럼 얼마나 좋아요. 목사하고 같이 만나면 거기에서 뭐 이상한 얘기 할 겁니까? 못 하잖아요. 그냥 분위기도 영적인 분위기 자꾸 가고 그래 되는 거예요. 말을 알아들으시려나 진짜. <laughs> 제가 말 못 알아들으시면 안 되는데, 목사님 부담스럽고 안 부담스러워도 돼요. 괜찮아요. 제발 제가 얘기합니다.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얘기 딱 하시면은, 아, 내가 복음 전해야겠다. 복음 얘기 좀 전해달라고 하면 해주고, 이때는 지금 복음보다는 조금 관계 형성하고 위로 많이 달라고 하면 복음 전한 척 하면서 위로해주고, 또 위로한 척 하면서 또 복음도 전하고 그러면 됩니다. 활용해서 합력해 선을 이루면 되잖아요. 그게 개인 전도입니다. 응? 개인 전도를 하니까 혼자 나가서 막 떠들고 막 붙잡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이렇게 하는 얘기 아닌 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이 시간표는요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다 준비돼 있거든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 이 상태에 있으면은 그때 그때 한 명씩 만나게 합니다. 여러분 1년에 한 명 만나도요. 여러분이 지금 뭐 20명, 30명 되면요 1년에 3, 40명 오잖아요. 만나게 구원받잖아요. 복음 증거되잖아요. 교회 오고 안 하고 떠나가지고. 그것만 해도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어? 그래서 좀 전도 좀 해요. <laughs> 그래, 교회 안 데리고 와도 그러니까 전도 하세요. 전도. 그래요. 뭐 이렇게 하나님 역사한 게 보이지. 뭐가 현장에서 꿈틀꿈틀한 게 보인다니까요. 꿈틀꿈틀. 지렁이가 아니고 아무튼 꿈틀꿈틀 한다니까. 영적으로 뭔가 꿈틀꿈틀한 게 보여지고 막 그래요. 그러면 막 나도 힘도 나고요. 그러면 나중에 또 하나님 필요하시면 육신적 응답도 주시고요. 잔소리 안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자꾸 잔소리하게. <laughs> 오늘 또 일찍 마치겠습니다. 5분 일찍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한 전도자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